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발표된 세법 개정안 중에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 혼인증여 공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일단 가장 크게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혼인에 따른 증여재산 공제가 신설 예정이라는 거죠. 예, 기존에도 사실 이제 증여재산 공제는 있었고요. 배우자 같은 경우는 이제 6억 원까지, 그리고 직계 존속과 비속 간에는 5천만 원이지만 수증자가 이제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2천만 원, 그리고 그 이제 기타로 이제 6천 이내 혈족이라던가 4천 이내 인척 간에는 1천만 원까지 증여재산 공제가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더해서 결혼을 했을 경우에는 증여재산 공제를 한 번 더 해주겠다. 테크니컬하게 이제 혼인 증여재산에 대해서는 이제 1억 원인 거고, 기존에 제가 말씀드렸던 5천만 원을 더하면 1억 5천만 원이 되는 거고, 결혼을 하게 되니까 배우자 분께서 또 1억 5천을 동일하게 받으면 3억까지가 되는 거죠.
네. 어, 네. 아, 3억까지?
네. 혼인 증여 공제를 받기 위한 네 가지 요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직계 존속, 즉 어머니 아버지로부터 증여 받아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증여 시기인데요. 혼인일을 기준으로 전후 2년 이내 증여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증여 재산인데, 증여 재산의 어떤 제한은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현금으로 받으셔도 되시고 주식, 부동산으로도 가능하고요. 마지막 네 번째로 증여 추정이나 의제에 해당하는 경우는 제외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상속도 그렇고 증여도 그렇고 우리가 이제 얘기는 많이 오가지만 상속세나 증여세를 신고를 하는 과세가 되고 납세를 하는 비율은 한 15% 내외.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상속세나 증여세는 사실 부자들에게 적용되는 조세라는 인식도 있고 실질적으로 그렇기도 하고요. 그런 통계가 있더라고요. 일단 작년에 결혼을 할 때 부모님으로부터 증여를 받고 증여세를 신고한 30대의 비중은 14% 정도였다고 하고요. 지금 뭐 특정 의원님이 발표를 한 어떤 그런 통계를 보면은 지난 6월 기준으로 결혼을 이제 목전에 두고 있는, 그러니까 자녀와 이제 같이 생활하는 그 50대, 60대 중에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이 혼인 공제를 통해서 증여를 할 수 있는 그런 비중, 즉 금융자산이 이제 2억 원 이상인 비중은 한 13.2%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떠한 통계 자료를 보더라도 다 한 15% 내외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후하게 보더라도. 그래서 사실 특정 계층을 위한 뭐 상대적 박탈감을 뭐 야기를 한다, 뭐 이러한 어떤 문제는 좀 피해갈 수는 좀 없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실 실질적으로 이 혼인증여재산 공제를 적용받는 층은 좀 한정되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애초에 정부의 이제 원안대로 취지대로 가고자 했으면 사실 혼인을 빼야 됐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이제 증여세, 상속세, 증여세 부담 비율이 OECD 국가 중에서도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고 있거든요. 저는 오히려 어떤 혼인이란 거를 빼고 증여재산 공제의 한도를 늘리던가 아니면은 지금 야당에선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출산을 장려하고자 한다면 출산을 한 경우에 뭐 공제를 신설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런 것도 논의한다고 하는데, 증여재산 공제를 좀 확대를 하고 그 외 중산층이라던가 청년이라던가 모든 이들이 적용받을 수 있는 공제 항목을 조금 더 다양화, 세분화해서 증여세 자체를 좀 전반적으로 이제 논의할 때가 되지 않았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지난 7월 27일에 발표된 이제 2023년 세법 개정안 중에서 혼인에 따른 이제 증여재산 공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번에는 더 알차고 더 즐거운 소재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